안녕하세요. 최은지입니다. 오늘 이상심리와 정신병리, 우울성 성격과 조증 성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재에 성격병리 여러 가지 소개가 되어 있고 한 주에 한 가지 성격병리씩 살펴보고 있는데요. 첫째 시간에는 정신병질적 성격 살펴봤었고, 두 번째 자기애성 성격, 세 번째 분열성 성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편집성 성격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오늘 다섯 번째 시간 우울성 성격과 조증 성격입니다. 우울과 조증 두 가지 좀 상반된 단어죠. 우울이라고 하면 아마도 좀 가라앉아 있고 또 좀 무기력하고 좀 슬픔과 비탄에 빠져 있고 이러한 모습들이 상상이 되실 것 같고요. 조증 성격이라고 하면 그것과는 반대로 좀 들떠 있고 다행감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행복감을 지나치게 많이 과하게 느끼고 있는 그러한 상태들로 묘사가 됩니다. 우울증과 조증은 이처럼 반대되는 증상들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지금 이 책에서는 한 챕터 안에 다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살펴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정신 역동적인 접근에서 우울증과 조증 기저에 있는 어떤 역동적인 방어 과정에 상당히 유사성이 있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뭐 역동적인 접근에서 가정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반드시 두 개를 뭐 우리가 어떤 동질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기는 좀 한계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제 저자의 관점을 한번 따라가 보면서 그 말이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울과 조증은 실제로 한 개인 안에서 동시에 나타나기도 하죠. 그것을 우리가 양극성 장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울 에피소드와 조증 에피소드 두 가지가 번갈아 가면서 그 사람 인생에 나타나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적응상의 문제를 이제 겪는 정신병리를 뜻하게 되는데요. 두 가지가 약간 이제 상보적인 성격이 있는 것 같아요. 조증 상태일 때는 우리가 가진 여러 가지 에너지를 지나치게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 한계에 다다르게 되면은 이제 그것이 좀 쭉 에너지 수준이 떨어지면서 이제 우울 에피소드가 나타난다. 보통 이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그냥 에너지의 한계에 다다라서 그냥 이렇게 떨어지고 또 채워지면 다시 조증으로 가고 그렇게 되는 것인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자아 방어 기제상에 실제 공통점이 있어서 두 가지가 한 사람 안에서 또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게 되는 것인지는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울이라고 하는 것은 또 우리가 심리치료, 심리상담을 하면서 상당히 많이 만날 수 있는 현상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다른 뭐 자기애라든지 분열, 편집성 성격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공존 질환으로서 우울증을 호소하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우울증 단독으로 또 고통을 호소하면서 내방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울증에 대한 연구가 아마 좀 여러 가지 성격 병리 중에서는 제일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이 책에서도 우울성 성격에 대해서 설명을 하느라고 상당히 많은 페이지를 할애를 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조증 성격은 약간 굳이 이것을 여기다 같이 쓸 필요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뭐 동일한 어떤 방어 <laughs> 과정을 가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좀 컴팩트하게 간단하게만 언급이 되어 있어요. 저자가 이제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laughs> 이제 이렇게 구성을 했는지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여지는 있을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책에 정리된 내용을 중심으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울성 성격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울이라고 하는 것이 심리치료 영역에서 본격적으로 다루어지게 된 데에는 프로이트의 좀 기여가 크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분이 1917년에 논문을 하나 발표를 하는데 아마 선생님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Mourning and Melancholia라고 하는 논문을 발표를 합니다. 이것이 뭐죠? 애도죠. 우리가 보통 어떤 관계에서의 상실, 뭐 이별을 했을 수도 있고 분리, 누가 이제 죽었을 수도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는 이제 그 사람을 그리워하면서 애도 작업이라는 것을 하게 되죠. 애도. 그리고 멜랑콜리아 하면은 이제 뭐 우울하다, 뭐 이렇게. 그래서 애도와 우울 또는 애도와 멜랑콜리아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이 논문을 발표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우울이라는 것이 무엇이냐에 대한 논의가 시작된 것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애도 중에서도 정상적 애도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이냐? 관계가 상실되었을 때 그 관계는 본인에게 있어서 굉장히 특별하고 의미가 있는 대상과의 관계였겠죠. 그것이 상실이 되었을 때 우리는 아, 나에게 상당히 중요했었던 어떤 외부의 세계, 외부의 자원이 없어지는구나. 그래서 내 세계가 축소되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축소되었던 세계는 내가 또 다른 관계를 맺어가면서 다시 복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면 여러 가지 나의 심리적인 부분들이 정상 수준으로 올라오게 될 것입니다. 그에 반해 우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 상실 또는 손상된 것이 외부 세계가 아니라 자기 일부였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 사람이 너무나도 본인에게 중요한 대상이었기 때문에 나를 구성을 하고 있었고, 이런 자아, 셀프의 한 부분이 사라지면서 그것이 멜랑콜리아라는 증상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이것은 여러 가지 적응상의 기능 저하를 불러일으킨다. 그리고 정상적인 애도에 비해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 지속하게 된다. 외부에 뭔가를 채우는 것보다 자기를 회복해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좀 시간이 걸리고 어려운 일이라고 봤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프로이트의 아이디어는 이제 대상 상실 이라는 개념을 제안했다는 점에서 가장 의의가 있을 것 같아요. 이후에 프로이트 이론을 일부 계승을 했었던 대상관계 이론 학자들은 이 대상 상실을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다루고 있죠. 이렇게 대상을 상실하는 것이 어떻게 우울을 유발하는지 이후에 여러 가지 접근과 해석들이 제안이 되었는데 그 핵심 개념을 여기에서 바로 제안을 했었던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어떤 대상 상실로 인해 그것이 나의 성격적인 측면으로까지 영향을 준 우울성 성격을 살펴보는 것이죠. 이것은 상당히 미묘하고 만성적이고 조직적이며 자기 영속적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흥미로운 것으로 우리 심리 치료 또는 심리 상담을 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성격 구조가 이렇게 우울적인 <laughs> 부분으로 많이 조직이 되어 있다라는 제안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린슨이라고 하는 학자가 대표적인 사람인데요. 심리치료나 심리상담을 하는 사람들 가만히 살펴보면 그 상대방의 슬픔에 상당히 공감을 잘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겪고 있는 자존감의 저하에 대해서도 깊이 심층적으로 이해하는 측면들이 있고, 또 누군가와 관계 맺고 그것을 유지하고 그리고 그것이 떠나갈 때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그러한 특징들을 좀 많이 보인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우울성 성격과 상당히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우울을 이제 구성하는 하위 유형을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블렛이라는 학자가 주장을 한 내용인데요. 첫 번째는 내사형 우울, 두 번째는 의존형 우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블렛이 우울을 이렇게 두 가지 유형으로 이제 나누는 것을 뭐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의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책의 저자인 낸시 맥 윌리엄스는 이 두 가지 유형의 우울에 따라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설명을 하고 실제로 내사형 우울과 의존형 우울을 치료하는 접근법도 좀 달라질 수 있다. 이 두 가지를 굉장히 차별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구분에 대해서도 좀 잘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사형 우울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면 자기 정의 우울이라고 되어 있죠. 스스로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이미 우울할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이 내사형 우울입니다. 이 사람들은 스스로에 대해서 아, 나는 별로야. 나는 뭔가 결함이 있는 존재야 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정의상의 우울이 존재하는 내사형 우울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의존형 우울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것은 관계 속에 자기로부터 우울이 나타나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Self in relationship이라고 하죠. 뭔가 자기 혼자 있을 때 상당히 공허함과 외로움을 많이 느끼고 내가 혼자 있기에는 너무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나는 누군가를 필요로 한다. 완벽한 누군가가 와야지 그제서야 내가 온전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믿음, 신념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의존을 어떤 핵심으로 하는 이제 우울 형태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울 관련해서는 좋은 책들이 상당히 많이 출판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오늘 이 앤드류 솔로몬이라고 하는 사람의 한낮의 우울이라는 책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솔로몬은 이제 뭐 심리치료사거나 정신과 의사거나 그런 건 아니고 작가예요. 네, 전업 작가인데 이분이 그 자기 인생의 상당 기간을 우울증으로 인해서 고통을 많이 받으셨던 그런 분입니다. 근데 이분은 우울도 있고 약간 이제 조증도 같이 있어서 양극성 장애로 뭐 진단을 받기도 하고 이제 그러셨던 분인데요.
자기가 경험했었던 이러한 우울이라고 하는 현상을 다양한 시각에서 좀 잘 정리를 해서 그것을 한낮의 우울이라는 제목으로 책을 펼쳐내신 분이에요. 근데 이게 좀 되게 페이지가 한 700페이지 이상 되는 두꺼운 책입니다. 처음에 저도 이제 이 책이 되게 좋다고 해서 이렇게 샀는데 <laughs> 선뜻 읽기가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막상 이렇게 첫 장을 읽어봤을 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 좀 술술 넘어가는 그런 좀 필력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방학 때나 약간 여유 있으실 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우울증을 겪는 사람이 아, 이러한 생각, 이러한 감정들을 갖고 있구나. 그런 어떤 에세이적인 측면으로도 상당히 잘 묘사가 되어 있어서 가치가 있고요. 또 이 솔로몬이 본인이 우울을 극복하고 작가로서 자기 또 한 인간으로서 삶을 잘 살아나가기 위해서 상당히 고군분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치료 방법을 시도를 하는 적극적인 환자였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완전히 극복하지는 못한 것 같은데 우울이라고 하는 것을 본인이 어떤 어떠한 시도들을 했었고 그것이 뭐 어떤 어떤 이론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 자기가 또 약물은 어떻게 어떻게 시도를 해봤었는지 뭐 이러한 것들도 상당히 상세하고 또 공부를 많이 했겠죠. 그러한 지식적인 측면에서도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책입니다. 한번 좀 살펴보시면은 좀 우울이라고 하는 현상을 이해하는데 좀 더 풍부한 어떤 도움을 받게 되지 않으실까 생각을 합니다.